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wangbameem이고요. 오늘 다룬 하드 미싱노 챌린지 <clears throat> 어제도 어? 오늘도 어제와 같이 긴말 없이 바로 캐릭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캐릭터 덫 마스터. 와우, 다 엔딩인가 편한. 물론 스킨이 두 개뿐이지만 세 개구나. 스킬 일 번 원격 제어 폭탄이 나왔네요. 이걸로 가죠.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나마? 예, 뭐 그러면 스킬 설명 들어간 걸로 뭐 바로 가시죠. 자, 보도록 하죠. 이번 캐릭터 덫 마스터 첫 번째 스킬 원격 제어 폭탄, 폭탄 여덟 개 돌리고요. 여덟 개 맞나? 아무튼 여러 개 돌리고 아, 바꿔. 한 개당 데미지 얼마인지 몰라요. 대충 존나 세요. 적한테 폭탄을 부착시킬 수가 있고 부착 안 해도 일정 시간이 되면 알아서 터지고 하나씩 던, 하나씩 던질 수가 있어요. 그냥 셉니다. 예, 이 말밖에 안, 딱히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셉니다. 존나 세요. 미친놈이에요, 그냥. 그냥 셉니다. 별말 할 거 없이. 심지어 패시브 버프도 폭발 버프라 그냥 예, 뭐 말할, 말할 것도 없는 사기캐입니다. 선빵 먹어야지. 갈까? 와우. 오호, 올가미총 아까 제가 쓰던 그거의 하위 호환이 됐네요. 기본 무기에. 죽으세요. 이렇게 끌고 와서 샷건이니까. 아, 또 있어? 음, 하지만 폭발 버프죠? 늑대가 데려오시고. 어, 피 달았어.
안 할래요. 그 게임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저 알약 안 쓰겠습니다. 콩알탕. 거부해야 되는구나. 완전 딜은 충분하니까. 그 많아도 얘는 뭐 많은 편은 아니지만 평범, 평범해서 나도 부메랑이야 이 새끼야. 아이, 너무 부조리했네. 새끼 압도적으로 쓰는데? 죽어야겠지. 이거 안 죽으면 억까였음. 게임 신고할 거였음. 저거 안, 안 죽었으면. 귀찮으니까 가야겠다 그냥. 어? 놀랍게도 올가미총은 근접무기 쪽에 있지만 근접무기가 아니죠. 뭔 소리냐고요? 근접무기예요. 근접무기가 아니에요. 근접무기면서 근접무기가 아닌 무기. 미쳤다. 오, 와우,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강력분할자 굉장히 좋죠. 만화가 많으니까 든든하네요. 아유, 그만 좀 맞으세요. 어? 부메랑에 맞은 거야 방금? 개쩌네. 이쪽이겠, 어? 이쪽이겠죠? 그쵸, 안 봐도 되죠. 특수, 특수방이 먼저 나왔을 때는 그 위로, 위나 아래로는 보스방이 안 나와요, 잘. 화, 화날 뻔.
<clears throat> 어? 기관단총 엠투도 뭐, 아, 이 미친. 엠투도 뭐, 저기요? 아, 이엠병. 아, 아이와 강력분열자 없어. 강력분열자 했으면 이거 됐잖아. 아이씨. 참 게임 시스템 더럽게 만드셨네요 정말. 이 게임 신고할 거야 내가. 스피커에 피 하나 좀 짜지 않냐? 바가지 개쩌네. 한 영 점 오 칸으로 깎아줘봐. 그럼, 그럼 고려해봄. 물론 스피커는 그렇게 구린 무기는 아니에요. 쓰라면 쓸 수 있는 무기? 오농. 근데 조금, 아, 딱히 쓰려고 하진 않죠 아무도. 부메랑이 완전히 돌아왔을 때 그때 무기를 바꿔주면은. 네네, 니들이 맞아. 헤, 존나 세죠. <gasps> 사람을 먹었네요. 너무 무섭, 무섭다. 사람을 먹은 꽃? 나쁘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게 좋습니다. 근데 강, <laughs> 강력 분열자가 훨씬 쓰기는 편해요. 딜은 얘가 더 센데 타이탄 아람도 나오고. 오닝? 어? 뜨나? 어? 아, 폭발. 나의 삼 단 폭발이다. 삼 단 폭발 완성. 폭발, 폭발, 폭발. 미쳤다. Damn. 하지만 난 사람을 먹었죠? 여기가 길이 아니요?
쉴드 육. 나쁘지 않네요. 많지도 적지도 않은. 폭발이다. 아, 근허의 검. <coughs> 저 보행자의 지팡이밖에 없어도 저건 안 먹어요. 저거 쓸 바에 맨손으로 싸우지. <laughs> 맨손이 제일 센 거 맞긴 한데 편-, 편한 거는 역시 무기들, 무기들이죠. 아무리 그래도. 역시 몸에 좋은 약이 몸에 쓰듯이 이 센 무기들은 조금 뭔가 하자가 있어요, 하나씩. 이제 마나가 많이 된다던가 아니면 뭐 특정한 캐, 캐릭터한테, 캐, 캐릭터들은 못 쓴다던가. 와, 미친. 이것만 내 말이요? 잣 같네. 하지만 죽었죠? 그런 허접한 총알 맞아주지 않죠? 자르다. 그만해. 그만 눌러. 아우. 오늘은 생각났으니까 말해야겠다. 이 시각 오후 네 시 사십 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딱 학교에서 그 뭐냐 그 하교, 하교할 시간이죠. 전 이 시간만을 기다립니다. 물론 평일에, 평일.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학교에 있는 건 괜찮은데 학교까지 가는 게 싫어요. 아침에 여덟 시, 한 여덟 시쯤 나가야 되고. 음, 그치. 여덟 시쯤 나가서 뭐. 우와, 야! 진짜! 와, 야, 진짜 나왔다고? 와, 야, 진짜 나왔어? 진짜 나왔다고, 이게? 와, 야, 이, <laughs> 이, 이게 나왔다고, 진짜로? 어떻게 합칠 수 있죠? 아, 다기 벼린 성검! 삼 타마다 이렇게 칼 세 개씩 꽂는 나, 이게 나오죠. 충격팔 되면서. 와, 로즈메 서민 여행기 십사 기 무기. 그리고 광전사와의 최고의 시너지. 그리고 수많은 버프들과의 조합. 데미지도 존나 세고 기절까지 있죠. 심지어 근접, 근접무기. 어? 이러면 엘리트만 구별 어, 어떻게 해, 여기는? 봐야 되는 거야 무조건? 이, 이 맵은? 문이 다르니까 여기는. 아, 그러네. 봐야 되네 그냥. 아, 그럼 이거 맵 안, 이거 안 보이면은, 안 보여도 뭐 그렇긴 하겠다 근데. 하지만 폭발이죠. 광전사랑 진짜 좋아요 얘가. 광전사 일 번 스킬이랑. 얘 산탄 버프도 되고 충격파, 근팅, 근접무기 범위 증가. 그냥 좋아요. 그냥 사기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근접무기 중 하나입니다. 아니, 제일 좋아하는 근접무기죠.
가장 좋아하는 근접무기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거. 전부터 좋아. 어? 잠깐만, 만들 수 있잖아 얘는. 아, 만들어. 아, 이게 미응. 괜찮아요. 뭐 안 줘도 세요 이건. 장전 준비 발사. 굳이 적한테 칼로 휘두를 필요가 없어요. 멀리서 요지를만 하고 있어도 가서 칼이 죽여주기 때문에. 퀸. 아, 킹, 킹, 킹의 시즌이 지난, 지난 걸까? 어, 야. 우와. 아, 이제 가야 돼. 어, 잘 가. 괜찮아요? 아깝지 않아요? 충분히 즐겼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이 합성 무기를 보여드렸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하, 뭐 이걸 해버려. 아, 여기 조합 필요함? 고기에 이게 도끼 뭐야 이건? 뭐 고기면 엔딩이죠 사실. 사기템, 그 개사기템 중 하나죠 고기도. 이거 원소탄인가 스킬도? 아 몰라, 그냥 먹어. 아, 이, 이, 사실 이거 먹으려고 했어요. 예. 고바. 죽으면 빨리 살려주세요. 농구공이 적한테 농구공을 맞추면 농구공이 복사가 된다고. 어, 야, 야, 뭐하냐? 사건 쏘는 소도프 쏘는데. 흥. 농. 농심. 헉.
어우야. 아, 야, 와, 실화임? 패스, 패스를 안 받아. 아, 진짜. 농구할 줄 모르나. 사실 저도 할 줄 몰라요. 오, 불술이다. 이건 소리 커야 됨. 지금 나온 브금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금입니다. 피 안 달았네. 아이, 미친놈. 이 브금이 제가 엄청 좋아했던 브금이에요. 지금도 좋아하지만 물론. 드리블 드리블. 불타는 입술은 연타를 하면 세지죠. 세진다기보단 빨라지죠, 공-, 공격 속도가. 허! 스발 얼음가스. 어, 가만히 있읍시다 그냥. 조각 땅굴 돌리고. 아이, 오봉. 이거 정도야 피하지. 나도 농구공 버리고 싶어요. 한각. 음. 불타는 입술하고 안 어울려서 안 먹겠습니다. 한각. 불타는 입술이 버프를 먹었네요. 전에는 진짜 약간 딜밖에 없었는데 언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또 전화 효과를 붙이네요. <clears throat> 전에는 진짜 딜밖에 없었는데 사실 그만으로도 충분히 그 역할을 했어요. 왜냐면 추가 딜이라는 것, 원래 무기 하나가 비는 느낌인데 이거 하나 이게 있으면은 이제 무기 한 칸이 비, 비지도 않고 빈, 비는 게 아니라 빈다기보단 약간 약간 예 그냥 제가 들고 있는 무기를 전부 쓸 수 있다는 것부터가 일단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특히 연타라는 것도 엄청 좋다고 생각합니다. 연타의 value가 얼마나 크냐면 이 게임 연타만 잘해도 깹니다. 살려주세요, 저. 연타만 잘하면 깹니다, 이 게임. 아, 어디다 던져? 이렇게 던지라고. 이라이. 심지어 이 버프까지 먹어버렸어, 이게. 말도 안 되게 세져버렸네요. 저 굳이 버프를 했어야 했을까 싶네요. 너프를 줄 만한 템, 템은 아니었는데 그렇다 버프를 줄 만한 템은 또 딱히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살았냐? 생존, 생존왕. 어떻게 살았어? 의문이네요. 불타는 입술이었기에 말빨로 살아남은 거죠, 말빨로. 그냥 가겠습니다. 불타는 입술, 불바. 음, 이거 쓰죠. 히, 아, 박자 이거 써야겠다 이거. 안 쓰면 내가 죽겠다. 누구세요? 아이, 뭐야. 아니, 좋은 거 다 나오네. 응? 돌아왔구나. 잠깐만. 가자. 어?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조합이 맞춰진다고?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내가? 그 전에? 아이, 너무 신났네요. 이런 피응신. 그냥 갈게요 조용히. 아우, 얼어서 얼어서 산 느낌? 어, 야, 잠깐만.
음, 필요 없고. 아, 어, 뭐야? 나 안 눌렀는데? 나 안 눌렀는데? 아씨. 이거 버려야죠. 나 안 버려, 아, 뭐야, 이거 버그. 버그인가? 아니면 땀, 땀, 땀 때문인가? 왜 먹어줬지? 뭐 미세하게 늘려, 눌러졌나봐요. 아, 피 먹을 거였는데. 괜찮아요. 이런 것도 케어해야죠, 솔직히. 케어 못한 저의 잘못이죠. 너무 제가 붙이고 있긴 했어요, 공격 버튼에. 음. 음, 그래도 좋네요. 역시 차차차 세대 에스엠지. 열, 폭풍의 눈. 볼리베어인가? 폭풍이 널 집어삼킨다. 집어삼켜진 소리입니다. 뚱땡이 죽여, 뚱땡이, 뚱땡이. 아야. 뚱땡이 새끼야. 아, 야, <gasps> 아, 예병. 존나 세네. 한 대? 줄 리가 없지. 줬어도 보스까지 가는 데가 문제라. 죽겠다, 나 근데. 아, 뭐하냐. 아, 뭐, 씨. 아, 씨, 존나 못하네. 음, 어. 아까도 말했듯이 특수방 아래는 아니라는 거. 와, 너무 위험하다, 방들이. 어, 야! 저거 작살 맞으면 안 됐었는데. 작살? 작살이죠. 죽겠다.
아, 야, 이걸 어떻게 피해. 아, 진짜. 뭐 어쩔 수 있나요? 아, 영상, 영상 길이 너무 길어. 야, 뭐 그러면 어? 뭐 그러면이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실패했고요. 오늘도. 오늘은 뭔가 화가 나진 않네요. 뭔가 평소처럼 기분이 그닥 나쁘지도 않고. 어... 익숙해진 걸까요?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아리스 첫, 첫 번째 을 보진 엔딩을 보진 못했고, 예. 그럼 다음 한 열한 시쯤 챌린지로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까지 끝.